송원재TV 시작합니다. 차기 대선 후보에 대한 여론조사 결과입니다. 여론조사 공정에서 지난 이십육 일에서 이십칠 일 이틀 동안 전국의 천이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입니다. 차기 대통령감으로 누가 가장 호감도가 높으냐, 호감이 가느냐라는 부분입니다. 여전히 이재명과 한동훈, 이 두 사람의 양자 대결 구도입니다. 이재명 사십 점 칠 퍼센트, 한동훈 이십사 점 이 퍼센트입니다. 나머지 사람들은 뭐 여야 모두 큰 의미가 없습니다. 크게 의미 있는 이런 수치는 아닙니다. 이 구도가 언제 바뀔 것이냐? 오는 연말로 보입니다. 시월 십일일 초까지 이재명의 일 심 판결이 나오는 그 시기를 거치고 나면 이재명의 지지율이 굉장히 무너질 것이다. 한동훈이 뒤집을 것이다. 한동훈이 일 위로 올랐을 것이다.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. 오는 시월 이재명의 일 심 판결이 워낙 심각하기 때문입니다. 두 가지 선거법 위반과 위증교사 일 심 판결입니다. 이 여론조사 공정의 대선 후보 호감도 조사 이 주일 전에 제가 송원재티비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 주일 만에 다시 말씀을 드리는데 이 주일 만에 굉장한 변화가 생겼습니다. 이재명 한동훈 구도는, 이 양자 구도는 뭐 아직도 계속되고 있는데 이 지지율의 차이, 지지율의 변화는 엄청나게 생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이 주일 전에는 이재명이 이십팔 점 오였습니다. 그런데 이 주일 만에 사십 점 칠 퍼센트, 한동훈은 십구 점 팔 퍼센트에서 이십사 점 이 퍼센트로 올랐습니다. 한동훈은 그렇게 많이 오른 것은 아닌데 이재명은 거의 폭등을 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. 지난 이 주일 사이에 이재명은 십이 점 이 퍼센트 포인트 올랐고 한동훈은 삼 점 사 퍼센트 포인트 올랐습니다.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라는 부분입니다. 다른 사람들 지금 다 뭐 여권 야권 해서 네 명씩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오세훈입니다. 오세훈은 이 주 전에 칠 점 사에서 지금 칠 점 삼입니다. 뭐 거의 변화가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. 조국은 팔 점 칠에서 육 퍼센트로 내렸습니다. 조국은 뭐 아마 갈수록 내릴 수밖에 없을 것이다. 홍준표도 육 점 이에서 삼 점 구로 큰 폭으로 내렸습니다. 김동연, 김동연이 최근에 좀 많이 뛰고 있는데 포스트 이재명을 겨냥해서, 그런데 사 점 구에서 이 점 오로 내렸습니다. 지금 민주당은 이재명으로 완전히 집중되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안철수도 내렸습니다. 삼 점 삼에서 일 점 육, 김경수 오 점 사에서 영 점 구로 폭락을 했습니다. 김경수는 역시 큰 의미가 없다라는 것을 이 민주당 내에서도 알고 있는 것이죠. 제일 관심 있게 보아야 할 것이 민주당 지지자, 국민의힘 지지자 가운데 이재명, 한동훈에 대한 지지율입니다. 민주당 지지자는 팔십사 점 사 퍼센트, 국민의힘 지지자 가운데는 오십육 점 칠 퍼센트, 민주당 지지자의 팔십사 점 사 퍼센트가 이재명 지지를 했습니다. 국민의힘 오십육 점 칠 퍼센트가 한동훈을 지지를 했습니다. 그 다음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세대별로 지역별로 이 한동훈과 이재명의 지지율 차이입니다. 칠십 대 이상에서만 한동훈이 이재명을 이깁니다. 그 이외의 지역에서는 모두 이재명이 한동훈을 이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특히 대구 경북입니다. 대구 경북에서 이재명이 삼십육 점 팔, 한동훈은 이십팔 점 팔입니다. 십 퍼센트 포인트 차이가 납니다. 그 다음 부산, 울산, 경남입니다. 피케이. 피케이에서 이재명은 사십일 퍼센트, 한동훈은 삼십 점 육 퍼센트입니다. 여기도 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납니다. 피케이, 티케이 영남에서도 이재명이 한동훈을 십 퍼센트 포인트 앞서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이게 왜 이런 결과가 될까? 이재명 이 주일 만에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재명의 지지율이 이렇게 큰 폭으로 폭등을 하고 한동훈도 오르긴 했지만 한동훈에 대한 지지율은 피케이, 티케이에서도 이재명에 지는 이런 결과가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. 윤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의 갈등, 이게 이런 결과를 낳고 있고, 이 민주당 쪽에서는 이재명, 이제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, 여기에 반발하면서 또는 이재명이 뭐 어떤 형태로든 자신의 사법 리스크를 이용해서 이 국회의 방탄을 이용해서 민주당을 완전히 일 인 정당으로 만들면서 민주당 지지자들 가운데는 이제 이재명 아니면 완전히 무너진다, 이 길을 선택한 것입니다. 그래서 이재명으로 더 많이 모이고 있고 한동훈으로 모이는 이 집결하는 이건 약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뭐 그렇다라고 해서 오세훈이나 조국 다른 사람들 크게 의미 있는 수치는 아닙니다. 모두 내리고 있습니다. 앞으로 시월 십일일까지 이재명 한동훈으로 이 양자대결 구도로 갈 수밖에 없다. 더 굳어져 갈 것이다. 그런데 이재명으로 결집하는, 민주당 지지층이 결집하는 이 결집도가 더 높을 것이다. 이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영남 지역에서 이재명이 사십 퍼센트 안팎의 지지율이 나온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좀 놀라운 일입니다. 오늘 윤석열 대통령이 잠시 뒤에 열 시부터 기자회견을 갖습니다. 용산 대통령실에서 기자들과 질의응답 시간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의료개혁을 비롯해서 국민연금개혁, 노동개혁, 이런 앞으로 윤석열 정부가 해야 될 이 개혁 방안을 설명할 것으로 보입니다. 기자들의 질문이 아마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 가장 뭐 첨예한 것이 이 김건희 여사라든지 한동훈과의 갈등, 또 이재명 사법 리스크 이런 부분들일 것입니다. 이재명 사법 리스크는 뭐 대통령으로서 원론적인 이야기만 하게 될 것이다.
가장 관심을 끄는 것이 최근에 이 의정 갈등을 두고 윤한 갈등이 빚어졌다. 이 부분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어떤 형태의 이야기를 하게 될까라는 게 가장 관심을 끕니다. 문제는 윤석열 대통령이 총선 때부터 계속 한동훈 대표에 대해서 감정적으로 또 개인적으로 이렇게 대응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은 문제입니다. 한동훈 대표가 설득하다 설득하다 안 되니까 총선 때부터도 그랬습니다. 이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다라는 것인데 윤 대통령이 그 부분을 가장 불쾌해하고 있다. 언론 플레이를 한 것이 불쾌하다 하더라도 그런 언론 플레이를 한 것으로 국정에 결정을 하는데 영향을 미쳐서는 안 됩니다. 언론 플레이는 어느 쪽이나 하죠. 누구나 있는 것입니다. 정치권에서는. 한동훈도 설득을 하다 설득을 하다 안 되니까 이젠 호소할 때는 언론밖에 없는 것이죠. 국민밖에 없는 것입니다. 그게 불쾌할 수 있습니다. 그건 개인적인 감정입니다. 언론 플레이는 누구나 합니다. 개인적인 감정이 이 국정을 그르쳐서는 안 된다라는 부분요. 그건 분명한 것이고요. 개인적인 관계, 그 개인적인 감정의 개인적인 관계도 계속 이야기가 되는데 국민들의 상식으로 보면 지금 중요한 것은 이십 년 동안의 개인적인 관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대통령과 여당 대표로서의 관계가 더 중요합니다. 국민들을 위한 정치에 누가 더 다가가고 있느냐라는 부분입니다. 윤석열 대통령의 각종 결정, 인사 이런 부분에 있어서 개인적인 관계, 개인적인 감정이 작동하는 것은 국민들의 상식에 맞지 않습니다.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지 않습니다. 지금 오는 시월 이 지지율이 엄청나게 출렁이게 될 겁니다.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뿐만이 아니라 정당 지지율, 더 나아가서 차기 대통령 후보 호감도 지지율입니다. 크게 출렁이는 이런 상황에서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가 이제 구체화되면, 일 심 판결이 나오게 되면 한동훈이 뒤집을 수 있을 것이다. 이런 예측을 해보게 됩니다. 이런 상황에서 윤 대통령의 저런 개인적인 감정을 앞세우는 저런 결정들, 저런 행태가 계속되면 이젠 상당히 힘들어진다라고 하는 점입니다. 이 윤석열 정부 성공, 차기 보수 정권 재창출, 여기로 가기 위해서는 한동훈이 여러 가지 결단을 하게 된다. 국회를 중심으로 해서 국정의 현안들에 대해서 한동훈과 이재명 아마 다음 달 초순에 이 여야 대표회담이 열릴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됩니다. 이 실무협의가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윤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의 이 갈등이 스스로 해법을 찾지 못하면 뭐 이 의료 대란이 우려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? 그 이외의 많은 부분들이 윤 대통령의 판단이 좀 잘못됐다라는 것이 계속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? 뭐 당장 김경수 부분도 그렇고 총선 때부터 계속되어 온 윤 대통령의 그 결정이 잘못됐다라는 건 지금 모두 입증이 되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가면서 답을 찾지 못하면, 여권 내에서 답을 찾지 못하면, 당정관계에서 답을 찾지 못하면 결국 국회를 통해서 이 국정의 각종 결정권에 영향을 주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될 수가 있다. 그건 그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막아야 한다. 적어도 시월까지는 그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. 적어도 시월까지는 윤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의 여러 가지 갈등들이 해소되면서 이 원팀을 보여줘야 한다. 시월은 그만큼 중요하다. 이재명의 사법리스크. 그래서 전체적인 정국의 흐름에 굉장히 중요한 그런 시월이 다가오고 있다라는 점입니다. 잠시 뒤에 열 시에 열리는 윤 대통령의 기자회견 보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